자, 얘들아 안녕. 오늘은 수요일인데 드디어 그 태권 어벤져스가 새로 시작하는 지금 나와서 운동하는 친구들은 월요일날 봤어요. 근데 아직 유튜브에 올라가지 못해서 관장님이 별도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보여주려고 오늘 새로운 어벤져스, 태권 어벤져스가 새로 시작되는 거를 관장님이 오늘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고 나야 다음에 운동할 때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꼭 보길 바라고, 그리고 또 오늘 제 8회차이기 때문에 8회차 운동도 열심히 하고, 오늘은 원래 수요일날 그 우리 뭐 하는 날이죠? 스피치 하는 날인데 스피치는 내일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태권 어벤져스를 보고 태권 스피치는 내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태권 어벤져스 보고 난 다음에 홈트레이닝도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을 영상에 꼭 올려주시기 바래요. 오늘도 그러면 파이팅!
난 아직도 받아들일 수가 없어. 네가 어째서 착한 사람이란 거야. 넌 우리가 보물을 찾는 걸 방해했잖아.
강태야, 잠시만. 마스터가 한 얘기 못 들었어? 보물과 지도는 우리를 어벤져스로 불러들이기 위한 테스트였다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실 나도 마음이 편치는 않아. 선한이 넌 예전에 나쁜 짓을 했던 아이였다며.
선한아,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내가 알던 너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고. 도대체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모두에게 너무 미안해. 지금까지 내가 한 행동들을 보면 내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겠지. 나도 사실 너희들을 괴롭히려고 그랬던 건 아니야. 그리고 내 얘기를 잠시 들어줄래?
난 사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누구로부터 태어났는지도 알 수 없는 사람이었어. 태어날 때부터 나는 고아원에 맡겨졌었지.
아이고, 누가 이런 예쁜 아기를. 신선한? 그래, 분명 무슨 딱한 사정이 있었을 게야. 하지만 아이야, 너 이름처럼 착하고 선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사실 그렇게 슬프지만은 않았어. 나를 정말 사랑으로 키워주신 원장님과 선생님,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있었기에 잘 자랄 수 있었지. 그렇게 커가고 학교도 잘 다니고 잘 살고 있던 내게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
어? 진우가 다리를 다쳤잖아. 내가 가서 가방이라도 들어줘야겠다. 아!
아, 괜찮아?
선한아, 뭐야, 왜 밀어? 아니, 난 그게 아니라.
다친 친구 밀면 어떡해.
그러니까. 가자. 우리끼리 놀자.
그래, 그래.
아니, 얘들아. 아니, 난 그게 아니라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얘들아!
그 한 번의 오해로 나는 학교에서 이상한 아이가 되어버렸어. 남을 도와주려고 하다 실수한 일인데 계속해서 소문은 커지고 결국 난 나쁜 아이가 되어 있었어.
얘들아, 안녕.
저번에 막 되게 뭐 훔쳤대. 경찰서도 갔다 왔는데. 아, 이상해.
빨리 피하자, 피하자.
안녕. 얘들아.
담배 피다 걸렸대 저번에.
진짜? 응. 쟤 이거 학교도 안 나온다잖아.
내 잘못이 아니라고. 왜 날 피하는 거야?
다 내 잘못이 아니라고.
선아 안녕? 야, 선아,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여?
아니야, 아무것도. 너도 나랑 같이 있지 않는 게 좋아.
그게 무슨 말이야?
괜한 오해받을지도 모른다고 너.
이렇게 착한 친구랑 얘기하는데 무슨 오해?
아니, 됐다고. 너 나한테 아는 체도 하지 말고 쫓아오지도 마.
선아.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미안해. 내가 착하다고 믿어주는 건 너 하나뿐이었는데.
아니야, 괜찮아.
아직 잘 모르겠어. 선한이 네가 친구의 오해로 왕따가 되고 지금 이렇게 마스터의 제자가 된 일이 연결이 안 되잖아.
너 이야기를 다 들려줄 수 있어? 그때처럼 오해하지 않을게. 우리 어쩌면 친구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모두 솔직하게 말해줘.
모두 다 그래줄 수 있어? 그렇게 오해를 받게 되고 내 마음은 점점 더 삐뚤어져 갔어. 친구들에게 나쁜 말을 쓰기 시작했고 그 말투처럼 행동도 점점 변해 남을 괴롭히는 사람이 되어버렸지.
맞아. 내가 하는 말에 따라서 내 행동도 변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는 정말 범죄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어. 그러던 어느 날 슈퍼에서 과자를 훔치다 사장님한테 걸린 적이 있었어.
너 일로 와봐. 야, 너 내가 물건 훔친 거 딱 봤어. 어?
죄송합니다.
아, 너 같은 놈들은 내가 버릇을 따끔하게 고쳐놔야지. 경찰서 가자, 경찰서.
아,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아니야, 버릇을 고쳐야지. 가자, 가자.
저 사장님, 잠시만요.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오늘 이 친구 생일이라 제가 먹고 싶은 과자 다 사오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따라가서 계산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급한 전화가 와서. 아니 선아나, 아니 관장님이 오늘 생일 선물로 사준다고 얘기를 안 했어.
그게
자, 여기.
예.
아이, 선원아, 생일 축하한다.
아이고, 학생, 이거 내가 오해를 했나 봅니다. 아, 자, 이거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아, 미안해, 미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까는 감사합니다.
선원아, 난 네 마음속에 네가 얼마나 착하고 선한 사람인 줄 잘 알고 있단다. 하지만 지금처럼 계속 나쁜 마음을 가지고 나쁜 말을 쓰고 나쁜 행동을 하게 되면 결국 너라는 사람 자체가 그렇게 되어버리고 말지.
네, 죄송해요. 근데 제 이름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리고 제 생일인 건 어떻게 하셨고요?
나는 네가 친구를 도와주려다 오해받았다는 것까지 알고 있다.
그걸 어떻게...
아, 선원아, 넌 지금보다 너 스스로를 더 사랑해야 해. 그러기 위해선 네가 진짜 누구인지도 알아야 하고. 어때? 나와 함께 네가 누군지 한번 찾아가 보지 않을래? 태권십 친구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자라고 있나요? 나쁜 생각이 나쁜 말을 하게 하고 나쁜 말이 나쁜 행동을 하게 해요. 그런데 반대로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말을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배려하는 것과 같은 좋은 행동을 하게 되면 가는 곳마다 사랑을 받게 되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많이 자라게 되는 거예요. 태권십 친구들은 벌써 알고 있죠? 이렇게 자세도 바르고 행동도 멋진 것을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그럼 오늘도 관장님, 사범님께 열심히 하는 멋진 행동으로 칭찬받으면서 즐겁게 수련을 하세요. 화이팅!
아들아, 지구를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아들아, 망토는 하고 가야지. 아뿔싸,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사이즈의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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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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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돌아라 지구 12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박쥐 모양. 아참 그건 배트맨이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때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 아들아, 지구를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아들아, 망토를 하고 가야지. 아불싸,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타이즈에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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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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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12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박쥐 모양. 아참 그건 배트맨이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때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 아들아, 지구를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아들아, 망토를 하고 가야지. 아불싸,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타이즈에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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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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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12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박쥐 모양. 아참 그건 배트맨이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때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